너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?
응.
다시.
좀 이상한데?
근데 해줄 때랑 자기 거 할 때랑 또 느낌 다르거든.
이렇게 하는 거니까.
응?
<laughs> 어, 복수다 복수.
뭐하냐 너?
야, 그냥 목 졸려. <laughs> 목 졸라. 그냥.
야, 이거 너무 크잖아 이거.
완성! 와, 건담 로봇 완성이다!
뭐야 저거.
야, 이게 뭐야 이게.
<laughs> 심지어 밑에가 더 길어.
이게 뭐한 거야 너?
아, 그냥 다시 해줄게. 장난.
아, 그냥 장난.
아, 제대로 해.
아, 장난이었어? 아, 어쩐지.
얘 제대로 묶을 수 있는 거 맞아 너?
이렇게 묶는 건데 잘 짜매야 돼.
좀 멀리 가서 얘기해.
이렇게 묶으면 되는데 좀 잘 짜매야 돼.
카톡으로 해.
와, 나 이거랑 완전 색깔 찰떡이다.
오, 어떻게 그 RGB RGB.
RGB.
내가 앉을까?
응.
아니 그 아까 너 묶어주신 분 있다며. 아, 그냥 그분한테 묶을래.
사실
너한테 안 해. 너 이상해. 못해.
내가
되지 않아요?
아니, 그러면 안 묶어요.
전문가는 달라.
비전문가 저기 앉아있.